네, 오늘은 웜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신 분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웜홀이 지금 강한 모습 좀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이게 시장 상승과 맞물리게 되면서 좀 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이제 어쨌든 시장 상승으로 끌어올렸어도 제가 항상 이제 시장에서 뭔가 상승이 나오든 하락이 나오든 개별적인 종목들의 포인트 자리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그것까지 해내고 나면 이제 진짜로 의미가 있다라고 설명을 드리잖아요. 이제 그 부분에 다 왔기 때문에 그것 좀 하나 볼게요. 지금 어쨌든 뭐 이 상승을 견인을 하는 게, 지금은 우선 당장은 며칠 동안 지금 비트 상승이 좀 나와주려고 하고 있으니까 신고, 신고가 돌파도 한번 시도해 보려고 하고 있고, 그거에 기인해서 우선 상승을 좀 만들고 있다라고 보여요. 근데 그러면 시장 떨어지면 여기서 같이 조정 나오는 거 아니냐? 뭐 틀린 말은 아니에요. 시장이 또 떨어질 때는 같이 조정이 나오죠. 근데 명백한 차이점을 하나를 아셔야 돼요. 그게 뭐냐면, 시장이 조정 나오기 전에 얘가 시장 상승을 바탕으로 해서 어쨌든 시장에서 완벽하게 벗어날 수는 없어요. 바탕으로 해서 상승기에 해야 될 걸 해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막 다 좋고 뭐 하는데, 막 분위기 좋고 뭐 하는데 내가 해야 될 일을 안 해. 그러면 위기가 닥쳤을 때 못 버티는 거예요. 이해가 되셨어요? 그러니까 지금 시장 좋고 다 좋다고 이렇게 평화로운 와중에도 할 건 해야 된다고요. 그래야 그 다음이 있는 거다. 무슨 얘기를 하고 싶은 거냐면요. 어쨌든 시장 상승으로 좀 견인하면서 반등을 좀 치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여기서 지금 이제 어디까지 왔느냐? 이 하락 추세 돌파 자리까지 거의 다 왔습니다. 여기서 얘가 지금 이 평화로운 시장 상황 속에서 얘가 해줘야 될 일은 확실하게 도장을 찍어 놓는 거예요. 나 하락 흐름 확실하게 끝내는 도장을 찍어놔야 돼요. 지금 이 시기에 이거 못 하잖아요. 그럼 비트 이제 조정이 나오게 될 수도 있겠죠. 비트 조정기에 봉 하고 떨어져 버립니다. 왜? 좋을 때 해야 될 걸 못했기 때문에. 만약에 이거를 확실하게 돌파를 시켜놓고 완성을 시켜놓잖아요. 그러면 이후에 어쨌든 난 할 걸 다 해놨기 때문에 이 리스크가 있는 그런 장세가 찾아오고 뭐 위험이나 변수가 생기더라도 할 걸 해놨기 때문에 타격이 적어요. 그래서 조정이 나오더라도 제한적이게 될 가능성이 높죠. 근데 그게 안 되어 있다면은 이제 위기 상황에 펑 하고 떨어지는 거예요. 지금 그거를 결정짓는 신호탄의 자리가 지금 자리예요. 이 하락 추세를 어떻게든 지금 상황에서 돌파를 만들어 놔야 된다라는 거. 거기에다가 더해서 제가 한 가지 더 저점 잡는 신호까지 만들어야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저점 잡는 신호가 이렇게 이중바닥형으로 돌파를 만드는 자리가 저점 잡는 신호입니다. 어쨌든 이 두 가지가 지금 한 큐에 해결되는 자리에 완성을 시킬 수 있다라 그러면. 그래서 요거까지 완성을 시켜 놓잖아요. 장기 저점 잡혔고 하락 추세 돌파했어요. 그 다음부터는 뭐예요? 이제부터는 최소한 저점 자리는 잡혀 있고 뭐 바로 가든 뭐 좀 눌렀다가 가게 되든 이렇게 횡보를 치고 가게 되든 이제부터는 하방 경직성을 확보를 한 채로 앞으로 다른 흐름이 뭐 횡보나 상승으로 어쨌든 하락보다 훨씬 나잖아요. 앞으로 이어나갈 수 있는 힘이 오늘, 오늘부터 포함해가지고 이 며칠 동안 완성이 될 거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만큼 지금 중요 자리이기 때문에 단순하게 시장 상승 나오니까 상승 나온다라고만 치부하지 마시고, 얘가 시장 상승기에도 해야 될 걸 빼놓지 않고 지금 잠깐 잘 나간다고 어깨뽕 조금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이렇게 막 어? 굴지 말고 겸손하게 해야 될 걸 항상 똑같은 자리에서 해내는지 보셔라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 가격선이 이제 지금으로부터 치면은 백십사 원이 될 가능성이 가장 높아요. 종가로 백십사 원 정도까지 돌파가 나왔다. 그러면 너 이제 장기 저점 잡혔고 흐름 바뀌었다 이겁니다. 그럼 이제 이 상황에서부터 뭐 눌렀다 가든 바로 가든 우선 가장 보수적으로 잡으면 횡보거든요. 횡보 자리를 잡았을 때도 요 정도 박스권을 칠 수 있기 때문에 뭐 보유하신 분들이 이백 원까지 먹을 수 있는 자리도 나오고요. 그리고 뭐 나중에 이제 눌림목이 나오더라도 하방력성 확보가 되어 있기 때문에 다시 이렇게 반등 칠 거기 때문에 또 이 자리에서 공략해서 신규를 공략해서 이백 원까지 일 차로 먹는 전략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뭐 나중 얘기긴 하지만 그때 가서 분석 더 드리겠지만 뭐 미리 그냥 미리 보기 정도로 가볍게만 보고 넘어가면 이제 여기서 분할익절하고 만약에 흐름을 잘 이끌어 가지고 넘어가게 되면 이 정도 파동값 만든 만큼 또 움직일 거기 때문에 그 다음 자리 어디까지 사백 원대를 넘나드는 한 사백오십 원 정도 자리까지를 볼 수 있는 지점이 열리니까 요 라인들 잘 체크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되실 거다라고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요 정도면은 이해가 되셨을 것 같으니까 당분간 요거 좀 참고하시면서 보고 계시고요. 지금 영상에서 설명드린 거 토대로 해가지고 여기서 이제 뭐 타점이 나온다라 그러던지, 뭐 아니면 혹시 이탈각이 나오게 된다라고 하던지, 뭐 아니면 목표 구간에 도달한 순간들이 온다라고 하던지 이런 것들을 보고 있다가 알림방에서 공유 드릴 수 있는 게 있으면 같이 정보기를 하면서 보고 있습니다. 영상 설명도 제가 충분히 드리기는 하는데 이걸 지금 찍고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에 대한 얘기는 어떻게든 해드려도 다음 얘기 다음 변수를 뭐 지금 모조리 다 할 수는 또 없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보완을 해주기 위해서 실시간 운영하는 게 알림방이니까 같이 들어오셔서 병행하시면서 보시면 훨씬 도움 되실 거다 말씀드리면서 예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 첫 번째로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는 이런 식으로 종목 공유를 매일같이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뭐 하루에 한 종목 내지 두 종목 정도씩은 매일같이 올려드리려고 하고 있고, 뭐 정말 장이 안 좋은 날들은 오늘 진짜 너무 안 좋으니까 매매할 종목이 없으니까 그냥 패스하자라고 올려드리긴 하는데, 뭐 그런 날들은 그렇게 많지 않고요. 뭐 장이 진짜 엄청 심각할 정도로 빠지지 않는 이상 한두 종목씩은 매일같이 매매할 만한 종목들이 나오고 그날 강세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 관련해서 타점이 나오면 같이 공유를 좀 드리고 있습니다. 요걸 공유 드리는 이유가 여러분들 수익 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고, 거기다가 더해가지고 이 제가 영상에서 설명드리는 것들 백날 이거 이론만 보면 뭐합니까 여러분들. 이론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겨서 요거를 이제 자기가 실전 속에서 아, 요런 타이밍에 이걸 올려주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두 눈으로 보면서 좀 확인을 하시면서 따라오셔야 여러분들 실력도 일취월장하는 거고, 거기에 수익까지 같이 얻어 가시면 더 좋은 거니까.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제가 아, 실, 이 양반이 이 말로만 이 영상에 써드는 게 아니라 진짜로 이런 타이밍에 이렇게 공략을 하고 있는 거구나, 이런 것들 같이 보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같이 종목 공유 진행되고 있다라는 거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종목을 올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실시간 대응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뭐 수익이 났었을 땐 수익이 났다 알림 드리고요. 손절이 필요할 때는 손절 알림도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무료방에서 이렇게까지 저희가 진행을 하나요? 저희는 그래도 상식적으로 계속해서 진행을 좀 하려고 하고 있고, 여기 구간에서 여러분들이 보면서 아, 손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고 익절하는 타이밍은 언제 나가는 거구나, 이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같이 따라오시면은 계속 이걸 돌리고 돌리다 보면은 안정적으로 포트폴리오를 구성을 해서 좀 수익을 내는데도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고, 이 대응하는 타이밍이 원래 제일 어려운 거거든요. 이게 진짜로 들어가는 거야 용기로 어떻게든 들어간다라고 쳐봅시다. 대부분 처음엔 그렇게 들어가니까요. 근데 대부분 거, 그 속에서 효율적으로 대응을 못해서 문제가 항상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아, 대응 타이밍이 요렇게 진행이 되는 거구나 같이 보시면서 따라오시면은 훨씬 공부용으로도 도움이 되고 이런 식으로 수익도 많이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들어오셔서 보시면 좋겠다 좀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아, 대응도 같이 진행하고 있구나, 요것도 좀 보시고, 그 다음에 실시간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진행되는 거 아닙니다. 이 방에서만 진행을 하고 있는 실시간 라이브 교육 방송, 소통 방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어요. 그래서 보고 있다가 여러분들한테 설명드릴 게 생기면은 요거 라이브 방송을 켜가지고 안에 계신 분들한테 설명도 같이 드리고 있고, 지금 비트의 방향성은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가 이런 것들도 설명드리고, 중요한 뉴스들 나오면 그런 거 브리핑도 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조금 핫한 종목들 제가 유튜브로도 많이 올려드리고는 있지만 요 속에 들어와서 유, 이, 요 실시간 방송은 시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제가 영, 여러분들 영상은 십 분 넘어가기 시작하면 사실 집중력 떨어서 잘 안 보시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짧게 끊는 경향이 있지만 라이브 방송에서는 제가 담을 수 있는 많은 얘기들을 다 담아가지고 설명을 드리려고 하다 보니까 시간 구애도 받지 않고, 그래서 라이브 방송 같이 진행하면서 교육도 같이 진행을 좀 하고 있다라는 거, 요것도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이제 이 종목들 보고 있다가 순간적으로 뭐 빠진 종목이, 이게 보통 빠질 때 시장 하락으로 빠지는 경우가 있고요. 진짜 악재로 빠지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근데 악재로 빠진 경우는 당연히 손절치고 나와야지. 근데 단순하게 시장이 조정이 나왔는데 기존의 흐름이 좋다가 시장이 조정이 나와가지고 하락이 나온 경우들 같은 경우에는 시장 반등 나올 때 금방 회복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종목들이 아, 순간적인 낙폭이 나왔지만 이건 시장 조정, 시장 조정으로 인해 가지고 좀 하락이 나온 거다라고 판단되는 경우에 순간적으로 물리셔가지고 막 들어오셔가지고 그러시는 분들도 많이 계실 것 같아서, 그래서 보고 있다가 아, 요런 것들은 혹시 물리신 분들이 있으면은 좀 추매 타이밍이 될 수 있다, 요런 것들 좀 설명드리면서 같이 이런 것들도 참고하시라는 차원에서 올려드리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뭐 여러분들이 안 그래도 내가 가진 종목이, 내가 들어간 종목이 아, 이거 약간 지금 물려있는데 평단가 관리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뭐 이렇게 보고 계시다가 저희가 요 타이밍 보고 있다 같이 올려드리면은 아, 요럴 때 지금 하면 되겠구나, 조금 더 자신 있게 들어가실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도 계속해서 지켜보면서 추매 타이밍 나오면 요런 것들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같이 참고하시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진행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오전 오후로 두 차례에 걸쳐서 계속 진행을 좀 하고 있습니다. 뭐 무엇보다 사실 제일 중요한 게 시장이에요. 어쨌든 이 시장이 받쳐주고 비트코인을 이해를 하고 있어야, 지금 비트가 빠지는 장 속에서 물론 순간순간 상승이 나와주는 단기 종목들을 치는 것들도 뭐 의미는 있겠지만 기본적으로 큰 상승은 시장이 받쳐줄 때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지금 오늘 시장 상황이 어떠하니까 오늘은 어떤 식으로 좀 이 진입을 하고 아니면은 어떤 식으로 관찰을 하고 어떤 관점으로 시나리오를 짜고 있어야 됐구나, 이런 것들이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 시황 브리핑 매일같이 해드리면서 이런 식으로 비트코인 브리핑들도 계속해서 해드리고 있고, 비트코인 브리핑만 해드리는 게 아니라 미증시도 브리핑을 당연히 해드리고 있죠. 왜? 어차피 야간에 미증시가 움직여주고 나서 거기서 한 템포가 나와줬던 것들을 이후에 이 그 다음날 우리나라로 넘어오는 장이죠. 우리나라 장까지 계속해서 흐름을 이어나가기 때문에 미증시에서 어떤 식의 일들이 벌어졌었고 어떤 흐름들을 태우고 가고 있는 건지 이런 것들도 같이 설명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요것뿐만이 아니라 또 이런 식으로 보시면은 지표 발표 같은 것들도 굉장히 순간적으로 특히나 에프오엠씨라든가 뭐 씨피아이라든가 피피아이라든가 뭐 피씨이 가격지수라든가 이런 발표가 있는 날들 같은 경우는 엄청나게 변동성이 심하기 때문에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체크를 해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런 것들도 좀 같이 설명드리면서 가고 있고요. 이외에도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좀 알면 좋은 내용들이나 정보들이 있으면 즉각 즉각 올려드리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무료니까요. 같이 한 번씩 들어오셔가지고 살펴보시면 훨씬 좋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아래에 있는 번호로 남겨주시면 될 것 같고, 요거를 하는 이유가 사실 처음에 옛날에는 저희가 이걸 그냥 공개방으로 돌려놨었더니만 아주 그냥 난리입니다. 난리. 들어오면은 사람들이 막 여러, 여러분들 같이 선량한 일반 분들은 상관이 없어요. 근데 막 무슨 스파인지 막 타사인 사람들인지 들어와가지고 막 뭐 이상한 거 도배를 하고 막 난리를 칩니다. 그래가지고 방을 운영을 할 수가 없어서 비밀번호 방으로 잠궈놨고, 최소한 그래도 여러분들이 자기 이 성함만 남겨달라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최소한 그래도 자기 성함 내고 들어오신데 그런 분, 그런 행동을 하실 분들은 없지 않을까 생각이 돼서 막 방을 폭파시키려고 막 난리를 치고 이런 분들은 당연히 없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서 그런 차원에서 확인 차원에서 여러분들한테 성함을 보내달라고 하는 거니까 요 아래에 있는 번호로 이 성함 문자로만 남겨주시면은 이 방으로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가지고 무료 정보 공유방 이 설명 드리면서 마무리 짓는 걸로 하겠습니다.